네.
그렇다면은 이번 새 앨범의 비주얼적인 설명은 비주얼 총괄을 맡은 뷔 씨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아미분들에게 더 멋있고 의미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시작을 했는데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멤버들이나 아미분들이 정말 응원을 열심히 해주셔서 성공적으로 끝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멤버들이 서로를 찍는 아주 자연스러운 사진과 그리고 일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싶어서 편안한 모습을 많이 구상을 했고요. 실제로 멤버들이랑 같이 옛날에 여행을 갔을 때 제가 폴라로이드를 들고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멤버들이 놀면 제가 그냥 폴라로이드로 몇 장 찍고 그랬는데 그게 아주 일상적이고 정말 자연스러운 사진이고 정말 이쁘게 나온 것 같아서 거기에서 첫 번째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RM씨가 이제 룸 방 아이디어를 내줬거든요. 방 컨셉 아이디어를 내줬는데 각자 방의 컨셉을 정하고 거기에 이쁘게 꾸며서 이렇게 찍어보면 어떨까라고 정해줬는데 실제로 그게 이번 앨범 개별 컨셉 포토에 들어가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미 공개가 됐지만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주얼 총괄을 맡으면서 많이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되게 많이 됐는데 아미분들이랑 멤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